하여튼 오늘 너무 잘 두셨고요. 자, 이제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예, 바둑보다도 이제 복기를 하는 게 중요하니까 지금부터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바로바로 채팅으로 물어보시고요. 예, 이제 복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둑이 생각보다 빨리 끝나가지고 복기를 좀 천천히 해볼게요. 자, 우리 이현욱TV 구독자 여러분들도 한번 내가 둔 바둑이라고 생각하시고 천천히 같이 복기해 주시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걸치고 뭐 여기까지는 뭐 전혀 손색이 없고요. 자, 여길 뛰어들었는데 제가 이때부터 사실 좀 약간 싸했는데 이거 만약에 제가 일로 붙였으면은 어디를 두려고 하셨나요? 아, 이걸 젖혀 이으려고 하셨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두실 것 같더라고요. 이런 거는 어디서 배우신 거예요? 아니, 이거 AI 수법인데 이렇게 하면 제가 받아야 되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싫어서 사실 저도 반발을 한 건데 이거를 공부를 하셨나요? 아, 커제랑 이세돌 바둑에서 보셨다고요? <laughs> 야, 이제 실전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6점 바둑인데 저런 식으로 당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반발을 한 겁니다. 예, 이렇게 반발을 한 건데 전 여기까지 이걸 제가 붙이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렇게 정확하게 두실 줄 몰랐어요. 이게 이제 2단이시면 사실 이렇게 정확하게 행마하기가 어렵거든요. 늘면 여기 끼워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붙인 건데 여기서 여기를 찝고 넣은 게 정확한 응수고요. 그리고 제가 한 칸 뛰어 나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하고 여기 젖히고 들고. 야, 이 순간 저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당했구나. 예, 당했다 이거는. 저 이때는 그냥 걸려들었다 생각했어요. 예. 이때 이렇게 두시고 3-3 들어가니까 이것도 이제 1로 받으면 이렇게 찝어서 제가 연결을 하려고 했던 건데, 야, 여기서도 이 차단하신 게 정확하게 잘 두신 거고요. 예, 이렇게 하고 딱 살려주고 늘어버리니까 제가 이제 뭐 이쪽을 잇거나 해서 살아야 되는데 이 문제가 이 중앙이 대책이 없어요. 중앙이 죽었어요, 그냥. 그러니까 안 될 것 같아서 여기서 이걸 나갔죠. 그러니까 여기서 딱 두텁게 막으시고. 사실 귀도 제가 지금 살아야 되는데 여기 이런 식으로 두고 살아야 되는데 지금 귀 살 시간이 없어요. 여기 너무 엷어가지고. 그래서 여기를 딱 밀어놓고 한 칸을 띄웠더니 아무것도 안 하고 꼬부리기. 이 바둑 나중에 라이브로 한번 보세요. 제가 라이브로 이제 영상에 저기 라이브 채널에다 이 영상 올려놓을 테니까 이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순간 솔직히 저는 아마 제 표정을 보시면 아마 제가 표정 관리가 안 될 거예요. 아니, 이거는 예, 6점 바둑이 아니에요. 이렇게 두시는 순간 저랑 비슷하다고 생각이 들었다니까요. 프로야 프로 그냥 두시는 게.
우리 베빌라쿠아님, 솔직히 여쭤볼게요. 예전에 몇 단까지 두셨었어요? 소시적에 제일 잘 둘 때, 한참 바둑 둘 때, 한참 바둑 둘 때 저기 몇 단까지 두셨어요? 넷마블 4, 5단까지 두셨다고요? 아닌데. 야, 제가 아는 넷마블이 아닌데. 야, 저도 넷마블 예전에 많이 뒀었거든요. 예. 저도 넷마블 9단 출신입니다. 예, 예, 소시적에 넷마블에서 많이 놀았는데. 야, 이거 넷마블 4, 5단 수준이 아닌데, 여기까지는. 저 진짜 이 순간 제대곡 하려고 그랬어요. 다시 치수 조정해서 제대로 다시 둬야 되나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시청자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예, 일단 그냥 뒀습니다. 이때까지는 그냥, 예, 저랑 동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부터 이제 좀 문제인데, 이제 보도록 하죠. 여기까지는 진짜 너무 완벽하게 두셨어요. 솔직히 이거 인공으로 찍어봐도 아마, 지금 엄청 차이 날 거예요. 아마 한 70집 이상 제가 나쁠 겁니다. 80집은 나쁠 거예요. 70집 이상 나쁠 것 같아요, 제가. 자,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여기서 여기를 뒀죠. 그러니까 뭐 여기도 나쁘지 않아요. 예, 이렇게 둔 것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하나, 이제 이게 여기서부터 이게 이제 첫 번째 실수인데, 여기서는 뭐 여러 가지 뭐 둘 데가 너무 많은데요. 그냥 뭐 이거 저기 뚫어서 이거 잡으면 제일 깔끔해요. 뚫어서. 예. 이게 죽었거든요. 막아도 여기 치중 가면 죽었습니다. 실전에도 이게 나오는데 여기는 먼저 치중 가도 돼요. 이렇게 먼저 치중 가도 여기를 일로 받으면 넘어가서 죽고 안에서 두 집이 안 나잖아요. 그리고 여기로 받으면 이렇게 뚫어서, 예, 막으면 이렇게 두면 죽었잖아요. 이게 한 점 잡고 못 사니까. 그쵸? 그리고 이걸 막아야 되는데 이걸 딱 끊으면 여기랑 여기랑 맞보기잖아요. 그냥 죽었어요. 이게 원래 두면 그냥 죽습니다. 근데 실전에 이게 다르게 두셨죠. 그러니까 저기를 그냥 잡아뒀으면, 네, 이런 데 두고 그냥 잡아두면 돼요. 이런 데 잡아둬도 되고, 뭐 지금은 그냥 튼튼하게 이런 데 지키셔도 되고. 너무 둘 데가 많죠. 사실 이런 데도 가르고 나와도 되거든요. 이게 엄청 엷은데, 그런데 실전에는 여기서 어딜 두셨냐? 여기를 뒀습니다. 들여다보, 이거 악수죠. 예, 굉장히 대악수입니다. 자, 우리 베빌라쿠아님, 지금까지는 제가 계속 칭찬만 했지만, 자, 지금부터는 좀 제가 뭐라고 좀 하겠습니다. 이런 건 들여다보시면 안 돼요. 이거는 무조건 악수입니다, 여러분. 예, 무조건 악수예요. 이런 거는 고치셔야 돼요. 절대 두지 않아야겠다라고 오늘 저랑 약속을 하세요. 예, 우리 베빌 라쿠아님, 앞으로 이런 들여다보는 수는 안 두기. 아셨죠? 약속. 저랑 약속한 겁니다. 이거는 진짜, 예, 뭐라 그래야 돼? 백해무익한, 예, 아주 안 좋은 악수입니다. 이거 하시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이거 벌렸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제 젖혔고, 여기까지 좋아요. 여기까지도 좋습니다. 여기까지도 좋아요. 여기서 이제 제가 붙이고 늘었고, 원래는 정수가 이거를 제가 이어야 됩니다. 이걸 이어야 되는데 도저히 이렇게 둬선 이길 것 같지가 않아요. 뭐 한 칸을 띄거나 또는 날일자 두거나 그냥 이렇게 둬서는 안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사실은 버틴 겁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늘어서 뒀어요. 근데 여기서도 사실 아무것도 안 두고 그냥 중앙 이런 데 끊어버려도 되는데, 근데 뭐 실전도 괜찮아요. 실전도 여기 밀어서 둔 것도 잘 두셨고, 여기 바로 끊어간 것도 잘 두었고요. 자, 그리고 끊었을 때 여기서 또 제가 또 한 번 놀랬잖아요. 이때 사실 보통 저는 사실 이걸 젖히면 2단 실력이시면 이거 보통은 이게 여기 있거든요. 있거나 이렇게 뒤로 물러나거나 이렇게 두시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 이거를 그냥 노타임으로 끊으시길래 놀랬어요. 여기 끊겼을 때 어떻게 두시려고 하지? 왜냐면 이제 이 한 점이 그냥은 안 죽으니까 이렇게 쳐도 늘어서 막 이런 데를 단수 쳐줘야 되니까 막 이런 식으로 잡으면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쳐서 이쪽에서 이득을 보니까 사실 이런 걸 좀 기대했는데, 여기서 1루 단수 친 거 너무 잘 두셨어요. 이렇게 치고 여기까지. 너무 완벽합니다. 이걸 한 번 더 미는 거는, 이렇게 미는 건요, 이걸 받아주면 좋은데 안 받아요. 제가 뭐 호구치거나 해서 살아버리겠죠. 예, 여긴 뭐 쳐도 별거 없으니까 이어서. 그래서 제일 확실한 거는 여기에요. 밀어서 두는 거. 이렇게 뒀으면 백이 뭐 어떻게 둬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뭐 이런데 한 칸을 띄어야 되나? 근데 그러면 그냥 이렇게 끊어서 두면 되고, 아마 여기를 치받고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버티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것도 사실 뭐 막아도 안 되고 뭐 살려줘도 돼요. 지금은 살려줘도 되는데 실전에는 이 끄는 수가 문제의 수였어요. 축은 안 되는데 여기를 치고 미니까 이걸 못 막잖아요. 막는 순간, 자, 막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단수를 치고 중앙이 장문이 되죠. 그쵸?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둬가지고 이렇게 됐잖아요. 이래서는 이제 조금 손해봤죠. 여기서. 자, 손해봤습니다. 근데 지금도 괜찮아요. 자, 여기서 이제 이거를 찔러서 귀를 잡으셨는데, 당기셨는데, 요거보다는 지금은 뭐 그 자리도 크긴 한데, 여기를 이 돌들이 조금 실전에도 많이 시달렸잖아요. 그냥 여기를 두시고 여기를 두고, 예, 아낌없이 둬요. 그냥 이거 두고 그냥 막아버리는 게 제일 좋았습니다.
선수예요, 이게. 실전에도 나오지만. 자, 여러분, 만약에 백이 손을 빼면 이 백돌이 어떻게 될까요? 다들 아시죠? 이게 실전에도 나왔기 때문에 여기 두면 죽어요. 껴붙이면. 이 백이 죽습니다. 그래서 이건 잡히죠. 못 살죠. 이렇게 돼서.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두면 제가 살아야 돼요. 뭐 이런데 젖히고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 그냥 받아줘. 이렇게. 예, 이렇게 두텁게. 예, 이렇게 뒀으면 그냥 걱정거리가 없었어요. 여기가 자체로 굉장히 큽니다. 근데 실전에는 여기를 찔렀단 말이에요. 예, 뭐 이것도 자체로는 큰 곳이긴 한데 여기가 일단 흙이 엷으니까, 예, 여기 신경을 많이 써야 되잖아요. 예, 이쪽 이런 데서도 실전에 보시면 이거를 붙이고 이게 좀 행마가 이렇게 돼서 이제 두 눈을 안에서 두 집 나고 사는 형태가 되셨는데 좀 많이 여기서 많이 손해 보셨어요. 그러니까 요런 자리에서도 자, 요 장면으로 가보자고요. 자, 요런 장면에서도 잘 보세요. 이게 뭐 바둑을 전체를 뭐 다 모든 거를 다 저희가 오늘 배울 필요 없어요. 몇 가지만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자, 이럴 때도 행마가 어떤 게 좋을까요? 저는 딱 뭔가 눈에 들어오는 행마가 하나 있는데 그냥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럴 때는 요 흑돌이 도망가야 되잖아요, 지금은. 그러면 이럴 땐 가볍게, 예, 뭘 이렇게 한 칸 뛰는 것도 되지만 조금 고수가 되려면 이런데 어깨를 짚고 백이 차단할 때 여기를 막거나 하면 끊겨서 이거 뭔가 문제가 되잖아요. 여기서 가뿐하게, 아니 사뿐하게 요렇게 지려 밟는 한 칸 뛰는 행마를 하시는 거예요. 어때요? 괜찮죠? 여기 두면 뭐 이런 식으로 탁 붙여가지고, 아, 행마가 아주, 예, 뭔가 그 멋있죠? 경묘하고 괜찮죠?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겁니다. 여기를 둬서 한 칸 띄어서 백이 결국은 이걸 넘어가야 되잖아요. 이거 뭐 밀면은 이쪽으로 밀면 늘어서 이런 식으로 연결. 그럼 백이 이걸 넘어가야죠? 그럼 이런 식으로 해놓고 선수를 잡고 뭐 지금 이런데 한 칸을 띈다거나, 예, 이렇게. 물론 우리 라쿠아님이 이런 식으로 두시면은, 예, 제가 6점을 죽었다 깨나도 못 잡죠. 예, 이건 말이 안 되죠, 이거는. 그러니까 이럴 때에 이제 이런 어깨 짚는 행마를 하시는 겁니다. 자, 이 모양에서 잘 보세요. 이런 모양에서.
근데 실전에는 뭔가 좀 행마가 둔탁해요. 예, 여기를 붙이고 끊었는데 단수 치고 이렇게 틀어 막히니까 여기서 이거 끄는 거는, 근데 이거 끄는 건 뭐예요? 우리 라쿠아님. 자, 우리가 또 혼날 땐 혼나야 돼. 예, 우리 라쿠아님께서 지금 저한테 유료 레슨을 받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좀 엄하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축착각. 아, 안 돼요. 예, 이런 거는 자, 착각하면 안 됩니다. 경솔한 거예요, 이거는. 착각이라기보단 이거는 실수고 이런 게 실력입니다. 이런 실수 나오면 안 됩니다. 위로 못 올라가요. 위로 못 올라갑니다. 자, 한 번이니까 제가 봐드릴게요. 한 번이니까 뭐 한 번이니까 그럴 수 있다. 자, 그리고 많이 손해보셨죠, 일단. 이러고 이제 살아뒀고. 자, 그리고 이제 이런 것도 기본 중에 하나인데, 이게 지금 형태가 이걸 따내면 이걸 젖혀서 이게 못 살아 있어요. 일단 귀랑 관계가 있지만 귀 상관없이, 예, 이렇게 두면 일단은 자체로는 못 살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사실 때는 실전에 이렇게 때려서 살았는데 그게 아니고 어느 한쪽을 늘어서 사시는 겁니다. 여기나 이렇게 늘어서, 예, 이렇게나 이렇게 늘어서 사셔야 돼요. 젖히면 막아서. 아셨죠? 이거 되게 중요해요. 이런 게. 두 집씩 차이 나거든요. 두 집 이상 차이 납니다. 궁도를 최대한 넓혀서 사는 거 아셨죠? 예, 요런 거만 몇 개 잘 두셔도 금방 위로 늡니다, 여러분. 이런 거 되게 사소한 건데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실전에는 그냥 때려서 사셨잖아요. 예, 집으로 손해예요. 자, 요런 것들을 한번 고쳐 나가자고요. 별거 없습니다. 이렇게 사소한 거 하나하나씩만 고쳐 나가시면 바둑 느는 거예요. 여기. 아, 여기 너무 아쉬웠어요. 여기 치중 가셨으면 죽었다니까요. 이렇게. 치중. 막으면 끊고, 이으면 넘어가서. 이거 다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예. 죽었잖아요. 갈 데가 없습니다. 아, 이거 아쉬웠습니다. 우리 라쿠아님께서 요런 사활을 좀 공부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여기 이거 치중 갔으면 죽었는데 이걸 끊어가지고 이렇게 살려줬으니까 엄청 손해봤죠, 집으로. 실전에는 이걸 나가고 나갔지만 여기를 틀어 막으니까 이것까지 들여다보는 교환을 했지만 여기서 안 끊어진 거예요. 예, 이게 다 연결됐어. 실전엔 결국은 이게 연결이 다 됐습니다. 뭐 이런 거를 두고 막 쌍립을 서도 다 연결이 돼 있어요. 자, 애초에 이 모양에서 뒤로 돌아가 보자고요. 이 모양에서 흑이 한번 가만히 여기를 한번 젖혀보자고요. 이렇게. 백이 일단 끊는 건 여길 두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두면 이게 단수기 때문에 백이 안 되죠. 그쵸? 이거 끊을 때 이거 때리면 되니까 이건 백이 안 됩니다. 그럼 받아야 돼요. 그럼 여기를 뭐 이런 식으로라도 이쪽이든 받는다. 여기든 여기든 받는다. 그러면 여기서 이걸 끊는 수가 있어요. 때리면 나가서, 여길 두면 단수 쳐서 못 있잖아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쵸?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러면 백도 여기서 좋은 수가 있어요. 그걸 다 막겠다고 여기를 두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아, 이게 또 묘수 같아요. 그쵸? 자, 여기는 나가도 막아서 자충이기 때문에 흑이 여기를 못 끊어요. 이렇게 따내기 때문에. 안 되죠? 그런데 그리고 여기도 끊어도 따내고 이렇게 두면 연결이에요. 야, 이거 기똥차네? 그쵸? 그래서 두 개가 다 연결이 된 것 같죠? 느낌에. 이 2로 두는 수가 굉장히 좋은 수로 보여요. 자, 그런데 여기서도 흑에게 좋은 수가 있습니다. 여기 끝이 아닙니다. 자, 다시 해볼게요. 여기를 끊으면 단수예요. 따내야죠. 늡니다. 그러면 여기를 둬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까지가 선수예요. 자, 이렇게 되죠. 일로 뚫고 나가는 거는 여기를 둬서 역시 자충이라 안 끊깁니다. 여기를 못 끊으니까. 따내서. 자, 그런데 이 모양에서 잘 보세요. 이 모양입니다. 여기서 여기를 가만히 한번 찝어보자고요. 이렇게. 단수 치면 이어줘요. 이어줍니다. 그럼 여기 지켜야죠. 여기. 그러면 여길 끊어요. 단수죠. 이어야죠. 그리고 여길 칩니다. 아, 이거 뭐 밑에도 단수고 위에도 단수, 여기 따내는 것도 있구나. 예, 여기 따내도 되네요. 요 밑에가 단수가 아니더라도 일로 쳐도 돼요. 예, 설령 이게 단수가 아니더라도 일로 치고 나가도 흑이 됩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뭐냐? 이 모양에서 여기를 젖히는 순간 끝났다. 예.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죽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요 정도 수읽기를 실전에서 하실 수가 있으면 뭐 저랑 동수죠. 예, 하산하셔도 됩니다. 젖히는 수를 발견을 못해서 결국은 이제 여기를 그냥 나가고, 예, 이렇게 됐는데, 아, 이거는요, 지금 그래서 저도 처음에 이 모양에서 여기 두려고 그랬어요. 여기가 좋은 수인 줄 알고 여기를 두려고 그랬거든요. 양쪽 다 이게 다 모양이 다 방비가 되잖아요. 그래서 좋은 수인 줄 알고 두려고 그랬는데 이게 보니까 여기 찝는 수가 있어요. 실전에 두려다가 다음 치면 있고, 여길 그냥 이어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끊고 이렇게 늘어서 아까 그 형태가 나와요. 끊어서.
예, 이게 나옵니다. 와, 이게 순간 이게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고민을 하다가 이건 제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길 둔 겁니다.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이었죠. 실전에 이제 여기를 들여다보셨는데 나가고 끊어서 다 아무것도 안 되게 됐어요. 실전에 이어도 여기 둬서 결국은 이렇게 네 점이 죽어서 이 순간 대형 사고가 벌어졌죠. 대형 사고. 모양이 되게 절묘한데 안 끊기는 것 같아요. 여기를 뭐 이거 두고 막 이런 거 두고 막 이렇게 빈 상황 두려고 해도 이게 연결이에요. 늘어서 이걸 끊지를 못합니다. 예, 죽어서. 자, 그래서 이제 실전에 여기서 좀 손해를 보시고 이 순간은 거의 저는 뭐 역전됐다고 봤어요. 이 순간은. 자, 그런데 이 모양에서도 지금 아마 이쪽 흑대마가 좀 찝찝하셔가지고 이거 살았던 것 같은데 일단 여기를 사셨어야 되는데 이쪽을 붙여서 이게 근데 약간 찝찝하긴 해요. 근데 이게 여기 아니 이거는 흑은 살아있죠. 지금 보니까. 예. 뭐 이쪽을 파워해야 되는데 예, 여기 파워, 여기 집이 나고 예, 중앙도 집이 나고 여기도 집이 나니까 죽지 않아요. 손을 빼도 살아 있습니다. 이거 두신 게 일단 실수고, 예, 이거 둬가지고 이제 여기가 패가 났죠. 이게 근데 여기서 잘 두셨어요. 일단 패를 내신 건 잘하신 겁니다. 다른 건 없어요. 죽었습니다. 여기를 늘어도 이렇게 두고 빈 삼각을 두면 이게 오궁도화로 죽어요. 예, 죽습니다. 그래서 패를 하신 건 잘하셨고, 자, 여기서 잘했는데 여기서 팻감을 안 되는 팻감을 썼어요. 허패를 썼습니다. 허패를. 하고 많은 팻감 중에. 아, 팻감이 많지는 않구나. 예, 많지는 않네요. 이거 딱 따내는 순간 역전된 거예요. 이게 지금 실전에 보시면 여기를 끊는 거, 이걸 실전에 아예 안 해보셨는데 이 끊는 게 궁금한데, 예, 여기 두는 거는 단수치고 있고 여기 둬서 이건 제가 안 됩니다. 100이 안 되죠. 근데 여기를 먼저 두는 수가 있어요. 여기 요렇게. 그래서 여기로 받으면 요쪽이 죽고 요로 받으면 요렇게 두는 수가 있어서 팻감이 안 되는 거였어요. 예, 이거 먹여쳐도 따내서 이게 흑이 단수라 안 됩니다. 이 장면에서 허패를 쓰는 순간 바둑은 역전이 됐고요. 예, 여기 이제 이 귀는 잡으셨지만, 예, 이제 집으로 이미 안 돼요. 지금은 역전이 됐습니다. 이런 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기본. 예, 기본. 이런 거. 이거 늘어서 사는 거. 요런 게 중요해요, 여러분. 라쿠아님을 비롯해서 우리 요 타이잼 한 3단에서 5단 이 사이에 되시는 분들 이런 거 7단도 이런 거 실수 많이 합니다. 예. 요런 거 너무 중요하고요. 요런 거 별거 아니라고 넘어가지 마시고 요런 게 쌓이면 열집 됩니다. 예, 이렇게 항상 궁도를 넓혀서 정확하게 사셔야 돼요. 이런 사활, 이거 기본 사활이거든요. 이거 치중 가는 거. 예, 요런 사활들은 우리 라쿠아님 실력이면은 무조건 알고 있어야 돼요. 예, 이런 사활은. 동양방법 실적 사활. 이거 진짜 좋습니다. 이거 필수예요, 필수. 같은 모양들, 비슷한 모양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거든요.
예, 이거 상하로 돼 있습니다. 이거 요런 책들 많거든요. 요 동형방 뭐 요런 게 좋아요. 이렇게 사활이 비슷한 모양이 여러 개 계속 나오는 겁니다. 특히 실전에서 이렇게 보시면 실전에서 자주 나올 만한 모양들 이렇게 알려주거든요. 그래서 되게 이게 아주 좋아요. 예, 강추합니다. 강추. 어려운 사활을 풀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무슨 발양론이니 무슨 관자본이 뭐 이런 거 푸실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저는 진짜 이런 기본 사안들을 다 마스터한 다음에 하시는 거고, 이런 실전에서 자주 나오는 비슷비슷한 형태들을 여러 번 반복해서 푸세요. 예, 그게 진짜 도움이 됩니다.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 <laughs> 정확하게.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대충 되겠지 하고 수를 끝까지 안 읽으시면 그게 습관이 되고요. 그게 실력이 됩니다. 그래서 안 늘어요. 더 이상 바둑이. 제가 당구가 안 늘어요. 지금 20년째 물백인데 안 늘어요. 예. 똑같아요. 바둑도. 귀찮죠. 수를 끝까지 보기가 귀찮고 에이 대충 되겠지 하고 그냥. 그러면은 그게 결국은 그게 본인의 실력이 됩니다. 예, 절대 안 늘어요. 그거 명심하셔야 돼요. 더 고수가 되시려면 수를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정확하게. 그걸 자꾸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그거를. 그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바둑이 늘어 있을 겁니다.